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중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길을 나서십니다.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으로 가시죠. 그곳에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리고 동산 위로 올라가십니다. 한참을 가시더니 이 제자들도 이제는 남겨두고 예수님만 조금 더 올라가십니다. 그리고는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얼마나 이 기도가 처절했을까? 누가복음을 보면요, 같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누가복음을 보면 땀이 핏방울같이 떨어졌다, 그렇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천사들까지 와서 이 기도를 도왔다, 힘을 주었다. 예수님 과연 기도가 무슨 기도였길래 이렇게 처절하게 기도하셨을까? 기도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예배 중에 드리는 회중 기도도 있고요, 개인 기도도 있고 대표 기도도 있고, 기도의 모습으로 말하자면 입을 열어서 소리내어 기도하는 구송 기도라고 그러죠. 조용히 속으로 기도하는 묵상 기도도 있고요. 그런가 하면 큰 소리로 외치는 통성 기도도 있고, 방언으로 기도하기도 하고요. 내용으로 말하자면 탄원 기도도 있고요, 감사의 기도도 있고, 간구의 기도도 있고, 회개의 기도도 있어요. 수많은 기도가 있어요. 입으로 하는 기도만 있는 게 아니라 몸으로 드리는 기도도 있어요. 절하며 드리는 절기도도 있고요, 호흡 기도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 수많은 기도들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기도들에 있어서 기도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하는 거죠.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는 너희들이 바치는 제사가 싫다. 내가 바라는 것은 제사가 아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봤더니 내가 원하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이다. 너희가 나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 하나님을 알려고는 안 하면서 사랑하려고 하지는 않으면서 제사 열심히 드려봐야 소용없다는 거죠. 같은 이야기를 오늘 기도에 적용시켜보면 이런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진짜 있어야 할 기도의 핵심, 기도의 중심, 그것은 따로 떼어놓고 거기에는 도달하지 못하면서 겉으로 어떤 모습으로 기도할까? 그거 소용없다는 거죠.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강한 사랑이 없다면 무의미한 기도가 된다는 거죠. 예수님도 똑같이 그런 기도 지적하셨잖아요. 큰 길에서, 시장 바닥에서 그러한 기도문, 그럴듯한 기도문 줄줄줄 외우는 거, 그런 거 소용없다. 골방에 들어가서 진짜 하나님을 만나라.
아무 말도 제대로 못하고 더듬더듬 거려도 할 말 없어서 주저주저 하면서 말도 못해도 자기 마음속에 간절함 가지고 절박함 가지고 하나님을 진짜 만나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는 그 사랑을 온전히 표현하는 그 기도를 하면 하나님 기뻐하신다. 오늘 겟세마네 기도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간절함이 있죠. 그런데 그 간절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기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쏟아 놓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의 마음속이라고, 예수님이라고 십자가가 기쁘고 즐겁고 그러셨을까요? 아니죠. 힘들어요. 그 뭐 티비에 인터뷰 이런 거 보면요, 대단한 사람들, 영웅적인 일을 하신 분들 나와서 보면 어우, 그때 하기 싫었어요. 내가 왜 그랬나 모르겠어요. 이런 고백하는 분들 많아요. 또 하라 그러면 못 하겠어요. 예수님도 그런 마음 있지 않으셨을까요? 내가 왜 이 길을 가야 합니까? 가라고 해서 가기는 하는데 너무 힘듭니다. 가기 싫습니다. 다른 길 없을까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꼭꼭 감춰도 우리의 마음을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께서 이미 알고 계시고 모르고 계시고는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솔직하게 드러내 놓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내어놓을 때 그때 그 기도가 참된 기도가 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겟세마네 기도에, 예수님의 기도에 훌륭한 점은, 우리가 본받아야 할 점은 피, 땀이 피가 될 정도로 막 열정적으로 기도했다. 제자들은 쿨쿨 자는데 몇 시간이고 오래오래 기도했다. 그런 모습이 아니라요. 예수님께서 숨기고 싶었던 본인의 마음을, 숨기고 싶었던, 하나님 앞에 감추고 싶었던 나의 연약한 마음을, 하나님이 이런 마음 싫어하실 텐데, 이런 마음 하나님이 좀 아쉬워하실 텐데, 이런 마음 하나님 실망하실 텐데 싶었던 그 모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얼마나 가슴 아팠겠어요. 그러니까 땀이 핏방울처럼 되었겠죠. 무슨 과학으로 성경을 설명하고 싶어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뭐 노아의 방주가 뭐 어떻고 저떻고 뭐 계산을 해봤더니 뭐 과학적으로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저는 조금 무의미한 어, 설명이라고 생각하고요. 예수님의 피땀 흘렸다 하는 것도 혈안증이란 게 있는데 진짜 뭐 그런 일이 과학적으로 일어납니다. 뭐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이 성경의 이야기하고는 하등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피가 땀이 되도록, 땀이 아니죠. <laughs> 거꾸로죠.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아픈 마음의 과정을 겪으셨다는 거예요. 그만큼 아픈 영적 길을 통과해내셨다는 거예요.
우리 기도할 때 누가 들어도 그럴듯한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하기 쉬워요. 하나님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열심히 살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나아가서 훌륭한 사람 되겠습니다. 백 번, 천 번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아픔이 있었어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내가 누구를 미워해요. 이 미움이 사라지지를 않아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이런 욕심이 있어요. 욕망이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되지가 않아요. 계속 계속 쑥쑥 올라와요. 내 욕심이, 내 욕정이. 골방에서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아무도 듣지 않아도 그런 기도 쉽게 하기 어려워요. 그런 것을 하나님 앞에 꺼내 놓아야 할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바로 그런 기도. 그 기도가 참된 기도가 되기 시작해요. 예수님 지금 굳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모든 것을 고백하고 계신 거예요. 결심하고 십자가의 길 가겠습니다. 이 세상 모두를 구원해내겠습니다. 그런 결단도 하셨겠지만 이 겟세마네 기도의 위대한 점은 하나님 앞에 나의 부족한 점, 나의 못난 모습, 나의 부끄러운 모습, 차마 누가 들, 들었으면 안 되는 그런 이야기 하나님께 솔직히 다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두려움, 근심, 괴로움, 절망, 아픔과 억울함, 섭섭함, 안타까운 이 모든 감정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담대함, 결의, 결단, 결심, 용감함, 뿌듯함, 희망과 즐거움, 이 모든 것도 하나님과 이야기했겠죠. 그 모든 것을 요약하고 있는 것이 주님의 이 마지막 말씀이죠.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이 말씀을 잘못 읽으면요, 나 하나님 하란 대로 할 테니까 내 뜻은 다 접어놓고 나 그냥 질질 끌려갈 테니까 하나님 이끌어 주세요. 이런 이야기가 전혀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십자가를 벗어나고 싶지만 하나님 십자가 지라고 하니까 그냥 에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라는 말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구원받은 새 사람이 되는 그 구원의 진리에 대한 자기 고백이에요. 예수님의 기도가 훌륭한 점은 본인의 모든 것을 쏟아 놓았기 때문이라 그렇죠. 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남김없이 내어놓았을 때 하나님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앞에 남김없이 보여주셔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 뜻은 이런데 하나님의 뜻은 이러네요 하고 서로 구경하고 헤어지나요? 아니요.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하나로 만나요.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하나로 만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항상 똑같나요? 전혀 똑같지 않죠. 달라요. 그 다른 것이 하나로 섞이게 되면 서로가 하나 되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기도 중에 바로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들여 주시면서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채워주시죠. 나의 못난 모습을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죠. 나의 부족, 부끄러운 모습을 하나님이 감춰주시고요. 용기가 없다면 하나님 용기를 주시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명철과 지혜로 인도해 주시고요. 내 뜻, 내 뜻, 그것은 단순히 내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는 그것만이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이에요. 나의 욕망일 수도 있고요. 나의 신념일 수도 있고요. 나의 본능일 수도 있고요. 육신의 적나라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살아가고 있는 나의 환경이기도 해요. 내가 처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 나라고 하는 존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안에서, 그 밖에서 벌어지는 모든 것을, 나와 관련된 모든 이야기, 기도의 시간에 낱낱이 밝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단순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사랑, 지금 이 순간 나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그 하나하나들, 나라고 하는 한 인간과 관련된 하나님의 생각이기도 하고 나를 포함한 전 인류의 온 세계의 모든 생명을 감싸 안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충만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죠. 그것이 우리 앞에 낱낱이 밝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순간은요, 초월의 순간이며 신비의 순간이에요. 그 순간을 우리는 카이로스라고 불러요. 카이로스. 성서의 시간 개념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에요. 이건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째깍째깍 가는 시간이에요. 몇 년, 몇 월, 며칠 하는 그런 흘러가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은요, 초월의 시간이에요. 하늘로부터 이 땅으로 뚫고 들어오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순간이에요. 흘러가는 시간은 멈추고 그 시간과 상관없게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시간으로 경험되는 그런 때예요. 하나님과 교통하는, 이 세상의 질서를 초월해서 하나님하고 만나는 그 시간. 몇 월 며칠 몇 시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시간. 어떤 뭐 교회에서 이런 이야기 한대요. 여러분 구원받았어요? 어, 받았습니다. 몇 년 몇 월 며칠에 구원받았어요? 이렇게 질문한대요. 구원받은 시간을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대답합니까? 여러분 대답하실 수 있으세요? 대답 못하죠. 그러면 제대로 구원받은 것 아니에요 하고는 끌고 가서 성경 공부를 시켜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단의 길로 빠져가죠. 그 시간을 몇 년, 몇 월, 며칠인지 저도 몰라요. 왜 모릅니까? 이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시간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몇 년, 몇 월, 며칠 그런 것하고 상관없는 하나님의 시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구원받은 시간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어, 저 모르겠는데요. 모른다고 위축될 거 하나도 없어요. 당연히 몰라야 돼요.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은요, 오히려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을 경험 못한 사람일 가능성이 더 커요. 여러분 구원 언제 받았습니까? 그럼 씩 웃으면서 무슨 그런 바보 같은 질문을 하세요? 딱 그렇게 대처하시면 돼요. 그런 시간이 도대체 어떤 시간입니까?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는 그런 시간이에요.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이 예수님 만나는 시간이 그려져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 같이 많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뭐 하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소리는 들었으나 빛은 보지 못했다. 어디서는 빛은 봤으나 소리는 듣지 못했다. 자기의 시간을 그냥 가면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네 하고 있지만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통 속으로 들어오지 못한 거예요. 바울은 그 안에서 충만함을 느낀 거죠. 바로 그 시간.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처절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 시간이 얼마죠? 성경을 보니까 삼 일 밤낮을 있었다. 삼 일이냐 삼 박 사 일이냐 뭐 논란이 있는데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카이로스의 시간을 크로노스로 어떻게 잴 수 있습니까? 제가 아까 성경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했죠. 성경에 나오는 시간들이 온통 카이로스의 시간들인데 이 사람들은 하나하나 계산해서 아담이 몇 년 살았고 그 다음에 누가 몇 년 살았고 더해봤더니 육천 몇 년이 나오더라. 이 무슨 바보 같은 이야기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땅이 땅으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던 그 순간, 그런 순간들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예전에 카이로스의 시간 말씀드리면서 제가 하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뭐냐면 만화 영화에 나오는 변신 장면이에요. 우리 주인공 로보트가 악당 로보트하고 싸우는데 처음, 아니, 처음부터 최고 힘으로 싸우면 좋겠는데 꼭 우리 주인공은 싸우다가 밀려요. 밀리면 어떻게 하죠? 안 되겠다! 변신을 해야지 하고 변신을 딱 해요. 그런데 이 변신할 때 보면 어때요? 막 번쩍번쩍 하면서 팔이 변하고 뭐 다리가 변하고 뭐 머리가 어떻게 되고 착착착 하면서 순식간에 변하나요? 한참 걸려요. 이 만화를 보다가 아이들이 그래요. 아유, 저렇게 변신하고 있을 때 공격하면 어떡해. 그렇죠. 변신 시간이 막 길어요. 그 길, 그 긴 변신하는 시간 동안 악당 로봇은 뭐 하고 있나요? 기다리고 있나요? 왜 공격을 안 하지?
째깍째깍 가는 그 시간하고 아무 상관없이, 그 시간은 여기 남겨두고 그 시간과 상관없이 다른 시간으로 와서 여기서 지금 변신하는 중이에요. 존재가 바뀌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싸우다가 힘이 들어서 다른 시간 속에서 존재의 변화를 경험하고 여기로 가는 거죠. 여기서 흘러가는 시간은 우리가 이 기준으로 보니까 아우 째깍째깍 큰일 났네, 지금 공격하면 어떡해 걱정하지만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는 시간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시간, 그 순간, 바로 그 순간이 카이로스의 순간이에요. 완전한 존재 변화의 순간이죠. 그 순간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려고 그렇게 엎드려졌을 때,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한자리에 나와서 내 뜻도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것만이 아닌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하나 되는 순간, 그 순간을 경험하는 것이 카이로스죠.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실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되는 이 순간을 이해하지 못하면요, 예수님의 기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요. 기도 시간에 힘을 얻었다. 성령이 힘을 주셔서 못 갈 그 길을 갈 수 있게 해줬다. 일면 맞는 말이지만 그걸로 온전하지 않아요. 기도 시간에 큰 결심을 했다. 인간적인 것을 포기할 수 있었다. 맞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그게 카이, 예수님의 기도를 전적으로 설명해 주지 못해요. 그런 간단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카이로스의 순간에 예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하나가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도 예수님의 모든 뜻을 이해하고 받아들여 주시고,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자기 뜻으로 삼으신 거죠. 억지로 그 잔을 마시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결단으로 그 잔을 마셔낸 것도 아니에요. 잔을 마시는 것 자체가 본래 나의 뜻인 것처럼 되어버린 거죠. 니코스 카잔차키스라는 소설가가 있어요. 이름도 참 어렵죠. 천구백오십삼 년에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는 소설을 썼습니다. 벌써 칠팔십 년 전 일이죠. 그 내용이 매우 도전적이에요. 광야에서 예수님의 세 가지 유혹 말고 십자가 위에서 겪으신 예수님의 마지막 유혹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물론 신앙적인 상상력으로 그려낸 소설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사탄이 예수님에게 꿈을 꾸게 해요. 환상 중에서 일상적인 행복을, 소소한 행복들을 보여줘요. 지금이라도 십자가를 포기하고 내려오기만 하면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고 가정을 꾸리고 사랑하는 아이를 키우고 나에게 주어진 매일매일의 일을 하면서 먹거리를 벌고 알콩달콩 단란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들을 쫙 환상으로 보여줘요. 행복한 미래, 아름답고 행복한 미래, 소소한 인간의 행복들, 인간이라면 당연히 누릴 수 있는 작은 행복들이 예수에게 몰아치듯 다가와요. 그러자 광야에서 유혹과는 비교될 수 없는 엄청난 유혹이 예수에게 닥친 거죠. 우리는 커다란 신앙적인 결단, 결심 할 수 있어요. 어렵지만 오히려 그런 커다란 것들 잘 할 수 있어요. 큰 맘 먹고 탁 해내는 거 잘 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삶의 소소한 것들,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겠느냐? 사실 어려운 건 그런 거거든요. 큰 결심하고서 신앙적인 결담하고서 신앙에 실천할 수 있어요. 아까 말씀 처음에 이야기 한번 했었죠. 대단한 일 한 분들 다시 하라면 할 수 있겠느냐? 못해요. 왜 못해요? 그때는 큰 결단하고 한번 탁 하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하라면 못해요. 그게 나의 일상이 되라고 하면 하기 힘들어요. 예배 오늘 힘들어 죽겠는데 그래도 예배 가야지 하고 지친 몸을 이끌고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봉사 큰 맘 먹고 할 수 있어요. 대단한 일 한번 해낼 수 있어요. 행사 치르는 거 잘 할 수 있어요. 큰일 치르듯이. 그런데 정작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무엇인가를 해내고 그렇게 무엇인가를 해내고 돌아와 누운 내 자리, 내 집, 그곳에서 누리는 정말 소소한 것들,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누리던 그 나의 삶, 그 속에까지 하나님이 깊숙이 침투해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느냐? 우리는 감히 흔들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를 온전히 세세히 전부 바라본다고 하는 것이 신앙의 진짜 유혹, 최후의 유혹인 거예요. 남겨두면 안 돼요. 남겨둔 것이 올무가 됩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 아이, 이제 다 점령했는데 저 조그만 부족, 저 힘없는 사람들, 저건 남겨두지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그 남겨둔 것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다고요. 변호사가 피고인을 만나서 면담하잖아요. 내가 당신을 면담, 어, 변호해 주려면 속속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도 숨기시면 안 돼요. 근데 다 얘기 못하고 이건 괜찮겠지 하고 말 안 하고 있던 것이요. 재판에서 딱 밝혀져서 그것 때문에 역전된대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속속들이 내려놓는 것. 큰 성찰하자는 게 아니에요. 큰 결심하라는 게 아니에요. 작은 것들, 정말 일상적인 것들, 이건 나의 삶이지 뭐 이런 것까지 생각하는 바로 그것, 그것을 하나님께 내려놓을 수 있겠느냐? 그 행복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느냐? 그걸 하나님께 다 아뢰 수 있겠느냐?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성찰할 때 진짜 최후의 유혹까지 우리는 이겨낼 수 있죠. 예수님은 그 모든 것까지도 비워내고 마침내 그 꿈에서 깨어납니다. 내 뜻이 남아있는, 내 마음이 남아있는, 나의 행복이 아직도 충만한 그 꿈에서 깨어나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충만한 십자가로 돌아오죠. 그렇게 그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돌아가십니다. 우리는 언제까지나 나의 마음이, 내 뜻이, 나의 행복이 남아있는 그 삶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갈까요? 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한 번에 많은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부터 집에 가셔서 이거 딱 하나만 해보세요. 지금껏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했던 게 뭘까? 그걸 하나 발견해 보세요. 내가 주님 앞에 내려놓지 못한, 주님 앞에 고백하지 못한 내 마음이 뭐가 있었지? 그것을 계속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해 보세요. 그 마음을 하나 발견해 보세요. 그 마음을 입으로 소리내어 주님 앞에 기도해 보세요. 그렇게 딱 기도했을 때 내가 감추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러내지 못했던 나의 수많은 것들이 고구마 줄기 딸려오듯이 줄줄줄, 호박넝쿨 나오듯이 줄줄줄 딸려오게 될 겁니다. 딱 첫 발, 내가 주님 앞에 고백하지 못했던 것, 차마 주님 앞에 소리내어 말하지 못했던 것, 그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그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어디일까요? 기도의 자리입니다. 그 기도의 자리에서 나의 본 모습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 바랍니다. 그런 연후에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하나님의 뜻도 나의 삶 속에 충만히 받아 가질 수 있기 바랍니다. 바로 그 자리에 우리가 있고 십자가의 자리, 부활의 자리로 우리가 옮겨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겟세마네에서 피땀 흘리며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단한 것, 훌륭한 것, 그럴듯한 그런 기도들이 아니라 주님 앞에 차마 내어놓지 못했던, 차마 말씀드리지 못했던 나의 소소한 것들, 일상적인 것들, 그러나 포기할 수 없었던 그 마지막 하나까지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기도의 자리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통해 십자가의 길, 부활의 길 우리에게도 허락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